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달부터는 제가 어, 달의 운의 흐름 자체를 조금 얘기를 한번 해드릴까 해요.
아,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일 년의 운의 흐름 자체를 알고 있어도 제가 매달 매달 들어오는 기운 자체가 좀 많이 틀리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어떤 달에 진짜 유독 기운 자체가 확 올라왔을 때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달이 있잖아요.
예. 아, 그러니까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네.
그래서 이제, 어, 매달의 운의 흐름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드릴까 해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양력으로 오월 달이죠.
네.
양력으로 오월 달이고 이제 음력으로 사월 달이 들어가는 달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그 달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드릴까 하는데, 어, 해운년 자체로다가 갑진년에다가 어떻게 보면 달로다가 보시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 합수가 잘 드는 달이야. 이천이십사 년하고 양력 오월과 음력 사월 자체가 어떻게 보면 모든 사람들한테 기운 자체가 많이 문이 열리는 달이에요.
음. 아, 그래요?
어, 근데 이제 뭐 사주에 들어갔을 때 어, 어떤 변화가 있다든가 뭐 충이 있다든가 이런 부분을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번에는 좀 돼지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릴까 해요.
네.
어, 음력 사월이고 양력 오월이게 되면은 상반기가 조금 지나, 어, 지나서 중반기가 조금 들어가는 부분이거든요. 이제 돼지띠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운의 흐름 자체가 이제부터 시작이 된다고 볼 수가 있어. 어, 어떻게 보면 일 년으로 봤을 때 이분들 같은 경우는 용해이기 때문에 돼지하고의 충 자체가 있는 부분은 맞아요.
음, 네네.
어, 하지만은 오월달 같은 경우는 이분들한테는 운 자체가 빗발쳐서 나한테 들어오는 해야. 일 년 중에서 제일 내가 힘을 써야 되는 달이란 얘기예요. 그만큼 기회도 많이 오지만은 내가 선택도 많이 해야 되는 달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만큼 양력 오월 자체에서는 내 기운 자체 유달리 좀 좋은 달이라고 볼 수가 있어. 어, 하지만은 이분들 자체에서 제일 조심해야 되는 부분 자체가, 어, 십이 구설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게 같이 들어오면 안 좋은 게 같이 들어오는 격으로다가, 근데 이 부분 때문에 내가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말란 얘기예요.
음, 네네.
어, 그렇기 때문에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든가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어, 그러니까 변화보다는 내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면 당연히 운도 따라. 어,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직진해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아까 충이 따른다고 했잖아요. 십이 구설이 따른다고 했잖아요. 내가 잘났기 때문에 십이 구설이 따르는 편이야.
음.
어, 이게 내가 못났으면은 구설 따를, 따를 필요도 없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 주의를 살피면서, 내가 잘났다고 해서 나머지를 다 칠 필요는 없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주의를 조금 살피면서 가신다고 하면 오월달에는 기회도 있는 달, 내가 진짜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는 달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음력 사월, 오월달에 여러분들한테는 조금 많은 기운과 좋은 기회와 내가 진짜 기로에 서서 선택을 할 수 있는 어, 달이 되실 수 있으니까 다른 사람보다 본인 자신을 믿고 가신다고 하면 충분한 좋은 달이 되고, 어, 이제 일 년 중에 상반기가 조금 힘들었다고 하게 되면 이제는 시작점을 발돋움을 해가지고 준비 기간이 되셨으니까 여러분들 기회 잃지 마시고 오월 달에는 자기 자신감을 가지고 충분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